안녕하세요, 여러분. 진짜 이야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연예계를 발칵 뒤집어 놓은 놀라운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K-인서스 아인 인문티 발칵 뒤집힌 사건. 두 여자 스타를 동시에 휘어잡은 남자 연예인 TOP5. 화려한 스포트라이트 뒤에 숨겨진 충격적인 진실과 모두를 놀라게 한 그들의 관계를 지금부터 하나씩 파헤쳐 보겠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잉어인서스 아인 인문티 발칵 뒤집힌 사건. 두 여자 스타를 동시에 휘어잡은 남자 연예인 TOP5. 화려한 무대 뒤에서 펼쳐지는 연예계의 복잡한 인간관계는 언제나 대중의 관심을 끕니다. 특히나 두 명의 여성 스타와 동시에 얽힌 남자 연예인들의 이야기는 더욱 큰 화제를 낳곤 하죠. 오늘은 논란의 중심에 서 있던 5명의 남자 연예인을 조명하며 그들의 최근 성취, 스타일, 그리고 현재 활동을 각기 다른 시선으로 살펴보겠습니다. 1위 지드래곤 글로벌 아이콘의 압도적 존재감. 지드래곤은 여전히 글로벌 K-팝을 대표하는 아이콘으로 활약 중입니다. 최근 그는 솔로 앨범 준비 소식을 전하며 전 세계 팬들의 기대를 한 몸에 받고 있습니다. 패션계에서도 여전히 trendsetter로서 막강한 영향력을 행사하며 명품 브랜드의 ambassador로 활동하고 있죠. 그의 스타일은 여전히 파격적이고 실험적입니다. 무대에서뿐만 아니라 일상 속에서도 과감한 패션으로 주목받으며 독창적인 예술 세계를 구축해 나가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예술 전시와 협업 프로젝트에도 참여하며 음악과 패션을 아우르는 아티스트로서의 면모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2위 강타 레전드에서 뮤지컬 배우로 H.O.T 출신 강타는 한 세대를 대표했던 아이돌이지만 현재는 뮤지컬과 방송에서 활발히 활동하고 있습니다. 최근 그는 뮤지컬 팬텀에서 주연을 맡아 깊이 있는 연기와 안정적인 가창력으로 호평을 받았습니다. 강타의 스타일은 과거의 아이돌 이미지에서 벗어나 성숙하고 부드러운 카리스마로 변화했습니다. 방송에서는 예능감을 발휘하며 인간적인 매력을 보여주고 있고 라디오 DJ로도 활동하며 팬들과 꾸준히 소통하고 있습니다. 3위 정진운 다재다능한 싱어송라이터로 성장. 오전 2시의 막내였던 정진운은 현재 싱어송라이터로서 자신만의 음악적 색깔을 확립해가고 있습니다. 최근 발매한 미니 앨범은 어쿠스틱 사운드와 감성적인 가사로 팬들의 사랑을 받았으며 드라마 OST 작업에도 참여해 호평을 받았습니다. 그의 스타일은 꾸밈없는 자연스러움의 특징입니다. 무대 위에서는 진지한 아티스트지만 방송에서는 장난기 많고 친근한 성격으로 많은 팬들에게 호감을 사고 있습니다. 현재 그는 국내외 공연을 준비하며 활발한 음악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김정현 재기에 성공한 연기파 배우. 김정현은 한때 논란에 휘말렸지만 최근 드라마 비밀의 계절을 통해 성공적인 복귀를 이뤄냈습니다. 이 작품에서 그는 섬세하고 깊이 있는 연기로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으며 다시 한번 연기력을 입증했습니다. 그의 스타일은 작품 속에서 카멜레온처럼 변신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인터뷰에서는 진중한 태도로 작품에 대한 열정을 드러내며 차기작으로 영화와 드라마를 동시에 준비 중이라고 알려져 팬들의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5위 커빈. 힙합 1세대의 상징인 커빈은 한때 힙합 씬에서 큰 영향력을 끼쳤던 1세대 래퍼로 최근에는 프로듀서로서 후배 아티스트들을 양성하는 데 힘쓰고 있습니다. 그는 신예 래퍼들의 앨범 제작에 참여하며 음악적 노하우를 전수하고 힙합 공연 기획에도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습니다. 그의 스타일은 여전히 자유분방하지만 과거와 달리 후배들을 이끄는 리더의 면모가 강하게 드러납니다. 최근 한 예능 프로그램에서 이제는 무대보다 후배들을 키우는 게 더 보람 있다 라고 말하며 음악 인생의 새로운 국면을 맞이하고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들 5명은 각기 다른 방식으로 화려한 커리어를 쌓아왔지만 동시에 복잡한 연애사로 대중의 관심을 끌었던 인물들입니다. 그러나 현재 그들은 각자의 자리에서 다시 한번 새로운 도전을 이어가고 있으며 대중은 그들의 성취와 변화를 주목하고 있습니다. 과거의 논란에도 불구하고 이들이 보여주는 다양한 활동과 성장은 그 자체로 또 다른 화제의 중심이 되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들의 행보가 어떤 방향으로 이어질지 과 대중의 관심은 여전히 뜨겁게 쏠리고 있습니다. 지드래곤은 최근 솔로 앨범 발매와 함께 글로벌 투어 준비 소식을 전하며 다시 한번 세계적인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그는 음악뿐만 아니라 패션, 아트 전시 등 다방면에서 활약하며 완성형 아티스트로서의 입지를 더욱 굳히고 있습니다. 다양한 브랜드와의 협업을 통해 자신만의 독창적인 이미지를 유지하며 팬들과의 소통에도 적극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강타는 뮤지컬 무대에서 인상적인 연기를 선보인 뒤 라디오 DJ와 방송 활동을 병행하며 새로운 전성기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과거의 아이돌 이미지를 넘어 음악인으로서의 깊이를 더하고 있으며 후배 가수들과의 협업도 활발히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는 최근 후배 아티스트들을 위한 보컬 워크숍에 참여하며 음악 교육에도 힘쓰고 있어 팬들에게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정진운은 음악 활동과 더불어 드라마와 예능에도 출연하며 다재다능한 매력을 발산하고 있습니다.
그는 팬들과의 팬미팅에서 신곡 비하인드 스토리를 공개하며 진솔한 소통을 이어가고 있으며 싱어송라이터로서 자신만의 음악적 색깔을 꾸준히 발전시키고 있습니다. 김정현은 최근 드라마 흥행으로 배우로서 다시금 주목받고 있습니다. 그는 차기작으로 영화와 드라마를 동시에 준비 중이며 연기 변신에 대한 기대감을 높이고 있습니다. 최근 한 인터뷰에서는 배우로서 더 진정성 있는 연기를 보여주고 싶다 라고 말하며 성장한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커빈은 과거의 화려한 무대 대신 현재는 후배 양성에 전념하며 힙합씬의 든든한 버팀목이 되고 있습니다. 그는 신예 래퍼들의 앨범 작업에 참여하는 한편 자신의 유튜브 채널을 통해 음악과 인생 이야기를 공유하며 팬들과 소통하고 있습니다.